자, 이번에 사과대추 열매순과 가지순 이 개념 속에서, 자, 사과대추는 가지순에서 달리는 열매순에서 사과가 맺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지에서 나오는 열매순들을 다 제거를 하고, 또 이 가지순 하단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려있는 열매가 이렇게 달렸잖아요. 이런 데서도 열매가 맺히긴 맺히는데 이게 아깝다고 안 따버리면 나중에 이게 주지에서 가지순에서 그늘이 생기면은 결국은 얘네들이 약해져 가지고 사과가 대추가 다 떨어지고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지순 밑에 있는 것도 다 제거를 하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주지에 있는 가지순도 다 열매순도 다 따줍니다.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네. 그리고 이게 밑에 가지순 밑에 있는 것도 다 따주고, 열매가 동글동글 이렇게 맺혀 있는 부분 다 따줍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가지순 밑에 이렇게 있는데 장갑을 끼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지에 있는 이런 열매순도 다 따주고, 저는 이제 사과나 대추나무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 가지고 뭐 작업할 게 뭐 많이 없어서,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또 여기도 열매순이 지금 좀 크네요. 네, 이렇게 해서 다 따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자, 이렇게 해서 따주면은, 네, 깔끔하게 일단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네, 나중에 이제 측지, 이 주지에서 나오는 이 측지에서 열매가 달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열매순을 다 제거를 했습니다. 이걸 주지라고 하죠. 주지에 달린 열매순하고, 그다음에 가지순에 달린 열매순 밑에 하단, 네, 그리고 약간 위에 있는 열매순까지 다 제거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사과를 키우면 나중에 가지순에서 달리는 열매순으로 그래서 열매가 맺히면 그거를 키워가지고 먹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가지순도 조금 어느 정도 순지르기를 여기를 전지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더 키워서 한 50cm 정도 가량 크기를 키운 다음에 나중에 잘라서 전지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많은 양을 지금 열매순들을 땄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키우시면은 주렁주렁 사과 대추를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